자, 여러분 좋은 장소 욥바에 왔습니다. 옛날에 국제 항구였습니다. 여기에 오른쪽 가시면은 항구 옛날 모습이 그대로 있고요. 여기서 배를 타고 지중해 어디든 다녔습니다. 이스라엘에서 이 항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지중해 변을 이렇게 가고 있는 여기 있고 저기 어, 위에 있는 에, 가이사랴 우리 지난번에 갔던 데 있고 이 밑으로는 가사 항구가 이제 밑에 있고 그 여기서 이제 국제선을 타고 주로 이제 저기 그 스페인 쪽이나 로마로 이렇게 갔습니다. 또 로마로 가는 것은 또 우리 가이사랴 거기서 또 로마로 가는 또 배도 있고 한데 에, 여기 이제 욥바의 그, 그 중요한 것은 진짜 시몬의 집이 어디 있겠냐 할 때는 어, 제가 그 집을 찾을지 못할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요 골목 들어가면 거기에 집이 하나 있어요. 그 집이 그 집일 것이라고 얘기한 것이고 요거는 꼭 기념 성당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문 열어주면 한번 들어가 보시고 큰 의미가 없고 여기는. 그래서 여기가 바로 베드로가 이제 기도하는 곳이었는데 베드로가 이제 사역이 좀 지쳤던 것 같아요. 그분이 여기 이제 현재 신도시 이거 텔아비브 바로 요 옆에 공항 앞에 보면은 그러게 도르가라고 하는 다비다가 죽었는데 베드로가 살려서 그분이 이제 살아나니까 많은 병자들이 몰려왔습니다. 그 사역을 많이 하고 좀 피곤하고 지쳐서 사실 쉬러 여기 온 거예요. 여기 이제 자기와 같은 이름 시몬이라는 피장이가 여기서 이제 뭐 구두도 만들고 또 저, 어, 가방도 만들고 그런 피장이 집인 것 같아요. 그분 집에 쉬러 와서 그가 기도하고 어, 며칠 동안 이렇게 백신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저 북쪽에 있는 에, 가이사랴에 있는 에, 고넬료 집에 두 사람이 와서 여기서 베드로를 모시고 간 그 장소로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우리 크리스찬들의 설명은 요나 얘기, 에, 베드로 그 얘기로 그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일반 시민들도 저 위에 이제 공원에 있잖아요. 저기부터 이게 다 이게 경치가 잘 보이는 공원이어서 텔아비브 여기가 주거지로 유명한데 예, 텔아비브가 잘 보이는 어, 경치가 있다는 거 중요하고 여기서 이제 조금만 밑으로 가면 해변가에 해지는 광경이 세계적입니다. 그래서 거기도 여러분들 갔다 오실 수 있어요. 시간이 우리가 세 시에 출발, 아, 두 시에 출발하려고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유시간을 드리는데 위에 가시거나 피장이 집에도 한번 가시거나 옛날 항구도 한번 가보시거나 또 저쪽으로 조금만 밑으로 가면은 해변가가 참 좋습니다. 또 좀 부지런한 분들은 또 지중해 바다에 가서 한번 또 물도 만져보시고 지금부터 자유시간을 드릴 테니까 에, 오십 분 동안 꼭 두 시까지는 도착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 공항까지는 이십오 분 정도인데 아까 우리 드라이브 얘기는 사십 분까지도 걸릴 수 있다 해서.